오, 세다.
이제 약 올랐어요. 와.
막았어. 다 막았어. 때린 게 아니야. 세 대 다 안 맞았어.
그 정도면 안 돼.
와.
더해, 더.
맞아, 맞아.
완전 클린 히트 방금. 눈 한쪽 안 보여.
어이구.
어휴, 제대로 맞았다.
이상하겠는데? 오!
아니, 이 시간에
야, 고개가 젖혀졌어.
아니, 누가 스파링을 이렇게 해.
되겠는데 진짜.
진짜 나쁜 감정 없는 거죠?
아, 전혀, 전혀.
아, 없어도 생기겠어.
약해, 약해. 위험했다. 방금 거 위험했어.
방금 거 위험한 게 위험한 거 몇 개 있었어요.
많이
와.
어머! 어우, 씨. 애기 아빠라며.
얼굴 빨가신데?
마우스피스도 안 하고.
아, 미쳤나
이거 스파링이 아니라 그냥 맞짱 아니에요, 이거?
그래, 이게 내 스타일이지, 마지막 라운드.
아니, 애교만.
친구 따라 유열간대.
아니.
영화의 한 장면인 줄 알았어.
좋았다. 또 언제 이렇게 터져보냐?
괜찮아, 옛날에 내가 니한테 터졌잖아.
아, 진짜로?
피 질질 나고.
에이, 너 피 안 났잖아.
야, 그때 얼굴 다 멍들어가지고 인스타에 사진 아직도 있어.
아.
옛날에 제가 이렇게 맞았거든요. 이렇게.
아, 진짜?
샌동한테.
저 터진 얼굴.
응, 응.
주먹 괜찮아?
야.
나쁘지 않지?
몇 번 갈 뻔했어.
그래? 확실히
좋아, 역시 주먹이 세. 또 내가 바로 이거 털잖아.
그니까.
이걸로 시간 좀 버는 거지.
<laughs> 그걸로.
회복할 때까지.
너 좀 이거야?
아가리 파이터.
<laughs> 조금 있네? <laughs> 좋아.